까르띠에는 클래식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으로 사랑받는 명품 주얼리 브랜드죠. 특히 셀럽들이 착용하는 팔찌들이 까르띠에 제품이 많습니다. 까르띠에의 대표적인 팔찌 중 하나가 바로 러브 bracelet인데요. 원더걸스 소희님은 본인의 유튜브에서 가장 즐겨 착용하는 주얼리로 러브 팔찌를 소개했는데요. 실제로 사복 패션에서 많이 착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임지연님 역시 사복 패션으로 러브 팔찌 하나만 착용했는데 캐주얼한 복장에도 잘 어울리는 팔찌입니다. 러브 팔찌는 세 가지 사이즈로 출시되어 있는데요. 가격은 옐로우 골드 기준 클래식 천백이십만 원, 미디움 구백삼십만 원, 스몰 칠백이십오만 원입니다. 러브 팔찌만큼이나 까르띠에서 사랑받고 있는 시그니처 팔찌 하면 저스트 앵클루 팔찌가 있죠. 본인이 진행하는 유튜브에서 금은보화를 좋아한다고 밝힌 한가인님, 공연장을 방문한 깔끔한 코디에 저스트 앵클루 팔찌를 착용했습니다. 심플한 코디에 팔찌 하나만 착용하니까 포인트가 되는 것 같네요. 평상시 팔찌를 좋아하는 것으로 알려진 미미님은 색이 다른 앵클루 팔찌를 레이어드 했는데 트렌디한 느낌이 잘 사는 것 같습니다. 클래식 천이백이십만 원, 스몰 오백사십오만 원입니다.